주니어 카시트 비교 영상입니다. 조이, 포르치니, 토드비, 에어보스 제품을 분석하여 아이에게 맞는 카시트를 찾아보세요. 다양한 기준을 통해 꼼꼼하게 비교했습니다. 5위입니다. 조이 듀알로 주니어 카시트, 포르치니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9% 할인 혜택으로 더욱 안전하고 편안한 주니어 카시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기회입니다. 아이의 안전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민트 컬러의 카이프 짱구 주니어 카시트. 안전과 편안함을 책임지는 이 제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5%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와 함께하는 즐거운 드라이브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토드비 캐치 티니핑 코쿤 부스터 카시트. 아이의 안전을 위한 완벽한 선택. ISOFIX 시스템과 분리형 디자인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23% 할인가로 10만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포근한 포실핑 컬러로 아이와 즐거운 드라이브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토드비 코쿤 G7 주니어 카시트 나이트블랙. 안전한 ISOFIX 일체형 카시트를 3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의 안전을 책임지는 든든한 선택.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안전한 드라이빙. 에어보스 스위벨 회전형 ISOFIX 카시트가 19만 8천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편안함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블랙 컬러의